안녕하십니까, 김성구입니다. 오늘은 반야심경과 양자역학 강의 제5부 중에 9강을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반야심경과 양자역학의 제5부는 대한불교진흥원의 재정적 지원으로 작성되었습니다. 지원에 감사드리면서 제5부 9강을 시작하겠습니다. 9강의 제목은 의식이란 무엇인가인 것인데, 한번 우리 마음이 얼마나 복잡한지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잭 콘필드라는 사람이 있는데, 이 사람은 미국 다트머스 칼리지에서 공부를 한 후 태국에서 아잔차라는 우리나라에도 잘 알려진 어떤 스님과 미얀마의 마하시사야도 스님의 지도에서 위빠사나 명상 수행을 한 후 다시 미국에서 임상심리학 박사학위를 받고 명상센터를 설립하여 운영하는 사람입니다. 이 사람은 마음이 아플 땐 불교 심리학이라는 책을 썼는데, 이 책에서 그는 의사 레이첼 레멘이 들려준 말이라 하면서 이런 얘기를 전합니다. 마음이 아플 땐 불교 심리학이라는 책에 38페이지에 나오는 글을 그대로 제가 옮겨 써봤습니다. 팀의 아버지는 10년 동안 알츠하이머병을 앓았다. 어머니의 헌신적인 노력에도 불구하고 아버지는 점차 쇠약해져 식물 인간처럼 되고 말았다. 말을 하지 못했으며 어린아이와 같이 먹고 입히고 돌봐주어야 했다. 그런데 어느 날 갑자기 아버지가 꼬꾸라지더니 바닥에 떨어졌다. 팀의 형이 911에 전화하려고 했다. 팀이 대답하기도 전에 갑자기 아버지가 말했다. 911에 전화하지 말아라. 내 엄마에게 아빠가 사랑한다고 전하거라. 그리고 팀의 아버지는 돌아가셨다. 현재는 심장 전문의가 된 팀이 이렇게 말한다고 합니다. 이것도 물론 마음이 아플 땐 불교 심리학에 나오는 걸 그대로 옮겨 쓴 건데요. 갑작스럽게 돌아가셨기 때문에 부검을 해야 했습니다. 아버지의 뇌는 질병으로 거의 파괴되어 있었습니다. 오랜 기간 나는 자신에게 물었습니다. 누가 말을 하는가? 우리는 진정 누구인가? 나는 이 질문들에 의학적 지식의 도움을 거의 받지 못했습니다. 삶의 많은 부분을 설명할 수 없습니다. 삶은 단지 목격할 수 있을 뿐입니다. 의사인 팀이 자기 아버지를 부검한 다음에 이런 의문을 갖고 이런 말을 전하는 겁니다. 이 말은 지난 시간에 제가 강의한 바크리타의 아버지하고 비교해보면 비슷한 상황이죠. 그 바크리타의 아버지와 이 팀의 아버지를 놓고 보면 우리로 하여금 의식에 관해 다시 생각해보지 않을 수 없게 만듭니다. 우리는 통상적으로 의식이 두뇌의 활동에 의해 생겨난다고 생각합니다. 그것이 주류 신경과학자들의 생각이고 우리의 믿음입니다. 그런데 의식이 없을 것 같은 팀의 아버지가 의식이 또렷한 사람처럼 얘기했다면 의식을 도대체 어떻게 이해해야 될까? 이런 생각을 우리가 해보게 됩니다. 팀의 말이 사실이라면, 또 사실 아닐 리도 없죠. 의식은 두뇌의 활동과 깊은 관계가 있다고 할지라도 두뇌의 활동에 의한 것만은 아니라고 보는 것이 가능할 것입니다. 신경과학계는 현재 두뇌 상태가 그대로 마음 상태라는 유물론적 환원론이 대세로 자리 잡고 있는데요. 이 사람들이 생각하는 것처럼 의식은 두뇌 신경활동의 어떤 과정이라고만 생각한다면 팀의 아버지의 의식은 설명할 길이 없을 것입니다. 설명한다고 하더라도 두뇌의 기능이 일시적으로 회복된 것으로 설명하게 될 겁니다. 팀의 아버지 의식이 아니더라도 임사체험이나 윤회전생과 같은 사후세계 체험에 대해서도 주류 신경과학계는 부정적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주류 신경과학자의 생각이 옳다면 사후세계의 존재를 인정하는 세상 모든 종교는 설 자리를 잃을 것입니다. 그렇다면 주류 신경과학계가 주장하는 유물론적 환원주의는 어느 정도 믿을 만한 것일까 하고 우리가 생각해 볼 필요가 있을 겁니다. 일상적인 경험을 초월한 신비적 체험이나 종교적 체험을 배제한다면 뇌는 인간의 정신활동은 뇌와 신경의 작용이 분명하다고 결론을 내릴 만한 증거가 많이 있습니다. 여기서 마음 상태가 바로 두뇌 상태라는 귀납적 추론이 나오는데 과연 이것이 다인가? 이건 또 다른 문제죠. 귀납적 추론은 사실 과학적 믿음일 뿐입니다. 두뇌 상태에 의해 마음의 상태가 결정되는 것은 분명하지만 의식이 두뇌 상태를 결정하는 증거도 충분히 많이 있습니다. 우리 마음이 변하면 우리 뇌 역시 변합니다. 즉 정신활동은 실제로 신경구조를 새로이 만들어내는 것인데 흘러가는 생각이나 느낌조차도 우리 뇌에 흔적을 남기게 됩니다. 이러한 사실은 신경과학적으로 잘 알려진 사실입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주류 신경과학자들은 왜 두뇌 상태가 그대로 마음 상태라는 것을 고집하는가 하고 물어보지 않을 수 없습니다. 그건 바로 아까 말씀드린 대로 과학적 믿음 때문인데 과학적 믿음과 과학적 자료는 다른 겁니다. 새로운 사실이 밝혀지면 과학적 믿음이 수정되어야 합니다. 과거의 패러다임으로 이해할 수 없는 사실이 밝혀졌는데도 불구하고 패러다임을 바꾸지 않으면 그것은 종교적 맹신과 다를 바가 없을 겁니다. 의식을 집중하면 마음은 몸 밖의 물질에도 영향을 미칠 수 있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티벳의 불교도들은 tum모라는 요가 명상을 통해서 몸에 열을 발생시켜 눈을 녹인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순수하게 의식의 힘으로 몸에 열을 발생시켜서 눈을 녹인다고 알려져 있는데, 두뇌 상태가 마음이라면 의식이 눈을 녹일 수는 없을 겁니다. 프랑스 사람으로서 여자인데 알렉산드라 데이비드 닐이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이 사람은 1924년 탁발성으로 위장하고 당시 여행이 금지됐던 티베트를 여행한 최초 여성입니다. 히말라야 지역을 여행하면서 신비주의자라 성자들을 그리고 여러 가지 지혜를 찾아다녔는데, 이 데이비드 닐은 두 가지 책을 썼습니다. 하나는 라싸로 가는 길과 티베트 마법의사라는 책인데, 여기에서 여러 가지 신비한 마술, 자기가 목격한 신비한 마술을 전합니다. 그림에 나온 것들이 우리나라 지금 번역되어 나온 것인데요. 제가 지금 조금 전에 보여드린 번역판 라싸로 가는 길에 그 228페이지에 이런 글이 나옵니다. 나는 tum모 수행자들이 거센 돌풍이 불어닥친 한겨울밤에 하루도 거르지 않고 완전히 벗은 채 눈 위에 앉아 부동자세로 명상에 빠져있는 모습을 보았다. 한겨울인데도 젊은이들은 호수나 강가로 나가 옷을 전부 벗고 맨살 위에 얼음물에 적신 모포를 올려서 그대로 말렸다. 모포가 마르면 곧 다른 모포를 올렸다. 물에 담갔다가 꺼내자마자 얼어서 뻣뻣해진 모포는 마치 지글거리는 프라이팬 위에 올려진 것처럼 김이 났다. 나 역시도 겨울철 5달 동안 3900m의 고도에서 면으로 된 얇은 초심장용 옷을 걸치고 tum모를 훈련했다. 이런 말이 나옵니다. 알렉산드라 데이비드 닐이 묘사한 tum모 수행은 착각이나 과장이 아닙니다. 하버드대학교 의과대학의 심신의학 교수이자 심장병 전문의 허버트 벤슨은 이 알렉산드라 데이비드 닐이 쓴 책을 읽고 크게 감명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이 허버트 벤슨은 다라이라마를 찾아가서 자기가 이 tum모 수행에 대한 연구를 과학적으로 해보겠다고 설명을 하고, 다라이라마로부터 수행자 3명의 추천을 받고 그 사람들의 체온을 측정하고 그들의 체온이 상승하는 것을 확인했습니다. 그래서 그 연구 논문은 상당히 유명한 과학 저널이 있죠. 네이처라는 저널에 1982년에 발표를 했는데, 제가 그 논문을 그대로 복사해서 여기 지금 올렸습니다. 이걸 다 읽을 필요는 없고요. 그냥 이런 게 있다 해서 여러분들이 읽어볼 사람은 보자는 얘기인데, 내용만 간단히 요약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로버트 벤슨이 연구한 바에 의하면 사람에 따라 좀 다르지만 최고 섭씨 9.3도만큼 체온이 올라가는 걸 확인했다고 합니다. 근데 지금 남아있는 티베트 승려들의 그 수행력이 얼마인지 모르지만 아마 알렉산더 데이비드 닐이 옛날에 티베트에서 봤던 거는 수행력이 더 깊어서 더 그 온도를, 몸의 온도를 올렸겠죠. 왜냐하면 얼음을 막 녹였으니까요. 이 뚱모에 대한 연구는 허버트 벤슨만으로 그치는 것이 아닙니다. 2008년 4월 러시아에서는 상트페테르스부르크 출신 과학자들로 구성된 45명의 조사단이 두 달간에 걸쳐서 히말라야 고산에 산재한 티베트 불교 사원 40곳을 답사하고 귀국했습니다. 이 사람들의 답사 목적은 현재는 거의 소멸된 티베트 불교 수도승들의 밀교 수행 기술인 뚱모 요가의 유래와 비밀을 알아내서 서양의 질병을 치료하는 데 활용하려는 것이 이 사람들의 목적이었습니다. 그리고 티베트의 전문 수행자가 아니더라도 네덜란드의 빔 호프라는 사람이 있는데 이 사람은 마인드 컨트롤만 하면 누구나 체온을 조절할 수 있다고 해서 기네스북에도 올라와 있습니다. 이 빔 호프는 얼음 속에서 2시간 동안 앉아 있을 수가 있고, 그 그림에 보이죠? 또 얼음을 깨고 들어간 물속에서 7분 동안 숨을 참을 수도 있다고 합니다. 이게 다 기네스북에서 확인한 겁니다. 그리고 책도 번역돼서 나왔는데, 우리나라에서 나왔는데, 암스테르담 대학교 협력 대학병원은 빔호프 방법이 효과가 있음을 확인하고 환자들에게 부가적인 치료법의 하나로서 빔호프 방법을 공식적으로 추천하고 있고, 미국 국립과학원 회보에는 빔호프 방법으로 면역 반응을 통제할 수 있음을 확인했습니다. 이건 제가 지난번 강의에서 옴이라고는 그 만트라만 그냥 열심히 외우더라도 면역력이 증가된다는 것을 말씀드렸는데, 그거보다 조금 더 어떤 특수한 방법으로 호흡을 조절하고 수행을 하면 이제 그 의료 치료에도 이용할 만큼 어떤 효과가 있다는 것을 이 암스테르담 대학병원과 미국 국립과학원 회보에서 그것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이 강의에서는 의식이 두뇌에 갇힌 것이 아니라는 것을 뚱모 수행을 그 증거로 제시했지만 더 확실한 증거는 임사체험에서 찾을 수 있습니다. 임사체험자들이 말하는 두뇌를 딴 의식의 작용이나 사후세계의 존재에 대해서는 이것을 옹호하는 사람들과 비판자들의 대략 20대 1 정도로, 다시 말해서 두뇌를 떠난 의식의 작용이 가능하다고 믿는 사람이 대개 5라면 그럴 리가 없다고 반대하는 사람이 95 정도로 비판자들이 압도적으로 많다고 할 수 있지만 임사체험 자체는 어느 쪽도 부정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체험자들이 그런 걸 체험했다면 그걸 받아들이지 않을 수 없기 때문이죠. 문제가 되는 것은 임사체험자들의 체험이 착각이거나 아니면 두뇌의 작용으로 설명할 수 있느냐 아니냐 하는 것입니다. 두뇌의 작용으로 설명할 수 없다면 두뇌를 떠나 활동한다는 의식이나 사후세계의 존재를 인정하거나 아니면 또 다른 대안이 있는가 하는 것을 살펴봐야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 임사체험자 중에서 가장 유명하고 확실하다고 알려진 것 한 가지만 제가 여러분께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팸 레이놀즈는 미국 대중가요의 가수인데 1991년 뇌동맥류 수술을 받았는데 워낙 상태가 나빠서 의료진은 저체온 심정지라는 새로운 수술법을 실시했습니다. 이것은 심장박동과 호흡을 완전히 정지시킨 다음에 하는 수술법인데 뇌의 온도를 섭씨 10도까지 낮추고 진정제를 다량으로 투여해서 뇌의 물질 대사를 완전히 중단시켰습니다. 그리고 물론 심장도 더 이상 박동을 하지 않는 이렇게 상태가 되는 거죠. 그리고 7시간 동안 수술이 시간이 걸렸는데 그 수술의 전 과정을 통해서 이 팸 레이놀즈의 몸 상태는 면밀한 의학적 관찰을 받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뇌의 물질 대사를 중단시켰기 때문에 뇌는 더 이상 활동하지 않았고 수술 중에 뇌파도 검출되지 않았습니다. 두뇌로 피가 들어가지도 않았고 뇌, 심장, 호흡 모두 정지한 상태였습니다. 이것을 다 의료진이 확인하고 계속 기기로서 그녀의 상태를 관찰했습니다. 그러니까 이건 뭐냐면은 임상적으로는 죽은 상태인 거죠. 그리고 여기에 대한 의료 기록이 완전히 남아있고 또 집도의가 세부적인 사실도 확인도 한 그런 상황입니다. 그리고 그 수술 전에 눈과 귀를 가리고 수술했는데 임상적으로 죽은 상태임에도 불구하고 팸 레이놀즈는 수술실이 공중에 떠서 수술실의 전경과 장치들, 수술한 장면을 다 내려다 봤다고 합니다. 그래가지고 자기가 보고 들은 것을 나중에 수술이 끝난 뒤 얘기를 했는데 의사들이 하는 대화를 다 들었고 그 다음에 자기 머리를 수술하는 외과용 톱을 전기 칫솔 같다고 묘사했는데 전부 다 사실이라는 것을 집도의가 확인도 하고 의료 기록을 보고 대조도 해서 확인도 했습니다.
그리고 팸 레이놀즈는 사후세계도 체험했다고 하는데, 뭐 사후세계에 대한 말은 검증할 길이 없지만은 적어도 수술실 전경을 묘사하고 의사들 간의 대화를 듣고 수술칼을 묘사한 것은 어떻게 부정을 할지, 부정을 해야 된다 할지, 또 부정하지 않는다면 어떻게 설명해야 될지 여기에 대해서 생각해 봐야겠는데, 여기에 대해서는 세 가지가 있습니다. 견해가. 하나는 팸 레이놀즈를 수술한 집도의는 이렇게 말합니다. 팸 레이놀즈가 말한 것은 다 사실인데 나는 이것을 의학적으로 어떻게 설명해야 될지 모르겠다. 아주 솔직한 말이겠죠. 근데 그 임사체험자들이 말하는 어떤 그 두뇌를 떠난 의식이 없다고 생각하는 비판자들은 뭐라 하냐면, 팸 레이놀즈는 마취를 했는데 마취가 덜 돼갖고 깨어 있었을 것이다. 실제로 이런 경우가 있다 그럽니다. 그 경우는 1000명 중에 한 두세 명 정도 그럴 수 있다는데, 그런 경우지 그렇게 마취가 되는데 봤을 리가 있느냐, 이것이 비판자들의 얘기입니다. 그 다음에 옹호자들은 거기 의료기록도 있고 그렇게 말도 하고 다 맞는데 이걸 어떻게 설명해야 되는가? 두뇌를 떠나서도 의식은 활동할 수 있다고 받아들여야 되지 않겠는가? 아니면 다른 대안을 내놔라, 이렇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사실은 여기다 제가 쓰진 않았지만은 대안이 한 20개 정도 나옵니다. 그 말은 무슨 말이죠? 어떤 대안을 하나 제시하면은 그게 마음에 안 드니까 또 다른 대안 내놓고 또 다른 대안 내놓고 20개 나왔다는 거죠. 그거는 그 대안을 내는 사람 말고는 비판자들 사이에서도 그게 받아들이지 않는다는 거죠. 그래서 가장 그럴듯한 것은 팸 레이놀즈가 마취 중에 깨어 있었을 가능성이 있다는 것인데, 근데 그거는 1000명 중에 두세 명 있다 하지만은 대개 다른 사람들의 그 증언에 의하면은 마취 중에 그렇게 깨어 있을 때는 굉장히 불쾌한 경험을 하게 된다고 합니다. 근데 팸 레이놀즈는 그렇지 않고 아주 그 기분 좋은 여러 가지 경험을 하고 또 생생하게 그 수술실의 전경을 묘사했는데, 이것은 마취 중에 깨어있는 것으로서는 설명할 수 없을 것입니다. 그것이 옹호자들의 강력한 주장입니다. 그리고 1991년 이전까지 의학계에 보고된 임사체험은 대략 2만 5천 건 정도 있다고 그러는데, 갤럽 조사에 의하면 1995년 미국인 중에서 임사체험을 경험한 사람 수는 1300만이 넘는다고 합니다. 이들 중에서도 상세한 의료기록이 남아있는 경우가 바로 팸 레이놀즈 경우입니다.
그렇다면 집도의라든가 의료기록을 우리가 무시할 수는 없죠. 어느 쪽을 믿어야겠습니까? 그러니까 의사들은 그 팻 레이놀즈가 의식이 있는지 다 확인하고 뇌파가 완전히 평평하게 이렇게 플랫하게 된 것도 확인했는데 그쪽을 믿어야겠죠. 그렇다면은 정말 믿어지지 않더라도 의식은 두뇌를 떠나서도 활동한다고 결론을 내리는 것이 아마 합리적인 판단일 겁니다. 그래서 반야심경이 말하는 것은 우리의 의식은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크고 넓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거기에 잠재된 능력이 무한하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보고 있는 이 좁은 세계 말고 우리가 마음이 맑고 넓어지면은 자꾸 더 큰 세계가 있으니까 가자 가자 저 높은 곳으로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강의는 대개 여기서 마치고 다음 제10강에서는 정보통합 이론을 비롯해서 의식에 대한 과학적 정의에 대해서 검토할 예정입니다. 오늘 강의 여기서 마치겠습니다.